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의 박네입니다. 자, 오늘 세븐나이츠 세나컵 결승전 한번 관람을 해볼 텐데, 지지난주에 신규 나이트크로우 영웅인 타카가, 아니, 타키 아닙니다. 타카가 출시가 돼서 세나컵에 올라왔는데 그때는 50초월이 아니라서 44초월로 등장한 상태라서 많이 활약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그러면 과연 이번 세나컵에서는 그 타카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한번 관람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결승에 진출한 두 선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자, 일단 공덱과 방덱의 싸움인데 공덱 측에서 타카가 사라지고 다시 에이스가 등장을 했죠.
검이 아니라 너를 다스려라.
타카가 그렇게 막 큰 메리트가 있는 게 아닌 모습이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뭐 콜트가 48인 걸로 봐서는 타카가 없으실 수도 있는데 육성불사의 반지가 있네요.
걱정 마. 깔끔하게 처리해줄 테니.
거기다가 갤리두스 세공까지. 야, 이거 풀템입니다. 이건 풀템. 그에 반해 상대편, 아니 방덱은 즉사 방덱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즉사 확률 증가에 부부한테 즉사 반지를 세공에 주진 않고 침묵과 기절, 네, 크리를 껴가지고 상태 이상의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자, 그러면 일단 플라튼도 뭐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 세계의 부활을 도와주소서.
자, 그러면 세나컵 결승전 한번 관람해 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직사방덱 측은 첫 진출이네요. 지지난주에, 그러니까 한 달 전에 처음에 세나컵 오자마자 우승한 사람이 있었는데 과연 이번에도 반전이 있을지 한번, 루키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죠. 자, 일단 덱 이렇게 보기 좋게 나오네. 딱 좋아요. 자, 일단 경기는 선공은 당연히 공격 측에서 가져가고 표식부터 차근차근 쌓아가고 있습니다.
안녕, 사냥감.
자, 이렇게 표식을 두 개 쌓아놓고 적토 질풍격. 일단 1대 타격이기 때문에 크리스가 어느정도 가슴 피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표식을 전체적으로 쌓아놓은 상태라서 와! 플라튼 벌써 위기에 빠졌는데 갤리스가 안 빠졌죠. 해공 없었으면 바로 죽은 거예요, 방금 건. 일단 청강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청강기가 지금 들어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패시브로 여포의 체력을 어느 정도 깎아줬는데 앞으로 4번만 더 때리면 됩니다. 멸광포. 표식을 착실하게 쌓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대 측에서 표식을 쌓을 캐릭터가 카레론밖에 없기 때문에 카레론의 표식은 약간 무의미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크리스도 이 공격까지 버텨내고 그 다음에 패시브가 발동되는데 여포의 청강기가 빠졌기 때문에 지금은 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시공의 벽, 문을 열어라.
일단 에이스한테 들어갔고 콜트까지 들어갔습니다.
만나요. 형광기가 거의 빠진 상태죠. 카레론 같은 것만 아니 뭐냐, 카레론 위에 있는 활쟁이만 <laughs> 피하면 됩니다. 또 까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맹세의 쌍창. 지금 상태에서 직사가 거의 안 들어갔기 때문에 해볼만 합니다. 아일린 정도가 감전으로 낚시만, 이렇게 감전으로 반사만 시키면 유리하게 흘러갈 수 있죠. 자, 감전 반사 당했습니다. 일단은 뭐 지켜봐야 됩니다. 공격력이 지금 폭등 상태라서 강력한데 일단 크리스는 불사 상태로 빠졌고 거기다가 카레론까지 사망하면서 체력이 서서히 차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신께 청하노니 구원을 위한 파괴를
자, 일단 콜트도 체력이 없는 상태라서 이거 맞으면 죽죠. 앞줄 싹쓸이 당했습니다. 자, 용왕매진 선버프 감소 없지만 크리스가 반격 세팅이라서 여포한테 직사를 꽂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반격 직사 한번, 또 더블 직사, 여포 직사, 또 직사. 와, 이게 턴버프 감소가 안타깝게 들어가서 네, 자, 이걸로 반격으로 끝날 것 같습니다. 반격 직사 안 터졌어요. 하지만 여기서 직사는 안 터졌지만 죽었습니다. 아, 역시 직사 방덱이 확실히 좋아 보이긴 합니다. 뭐 카레론이 상태상 반사를 들고 있다는 한들 그러니까 공직층 카레론이 상태상 반사를 켰으나 방덱층 카레론이 감전으로 모든 감전을 다 흡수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등장을 했습니다. 뭐 잘못됐으면 뭐 크리스가 자살하는 사태가 발생할 수 있었는데 뭐 그렇게 되진 않았습니다. 자, 그럼 3, 4위전도 바로 보도록 하죠. 3, 4위전! 자, 방덱끼리의 싸움인데 이번 주 세나컵은 방덱이 약간 우세지 않나. 일단 직사 방덱과 제이브 방덱이 확실히 상위 티어를 주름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바로 갑니다. 아, 두 분 다 세나컵에 진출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입니다. 자, 이번에 선공 브브가 가져가겠죠. 브브한테 상태 이상이 걸릴까요? 일단 카레론이 있기 때문에 뭐 안 걸리겠죠. 직사 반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게의 빛
시공의 문을 열어라.
플라튼 정도한테만 들어가면 이득인데 루디한테 들어갔죠. 루디가 3옵션이어서 생명력 조절 효과가 안 통한 모습입니다. 자, 거기다 심판 대행. 일단 엘리시아가 3면역이라서 죽지는 않습니다. 플라튼의 스택이 점점 쌓이고 있고 심판 대행 플라튼 스택 한 번 더 쌓이죠. 아, 근데 확실히 고정 피해가 무섭습니다.
어디 한번 나가봐.
크리 측에서는 직사로 승부를 보는 팀들이기 때문에 고정 피해만 조심하면 됩니다. 그에 반해서 제이브 방덱 쪽은 토마가 있어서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데 픽백이 다 깨버렸죠. 방금 겔리두스 다 빠졌어요. 자, 뇌광포 데미지가 애매하게 들어갑니다. 직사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직사나 상태 이상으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고정피해랑 제이브의 깡딜로 녹아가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난동 앞줄에 있는 친구 한 명이 약간 체력이 없는데 과연, 아, 역시 아일린이라서 막기 세팅인 것 같습니다. 아, 막기 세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뇌광포 싹 쓸어내죠. 아, 지금 전반적인 상황을 봤을 때는 상태 이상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뭐 확실한 딜링이 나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확실하게 제이브 방대기 이길 것 같습니다. 뭐 고정피해도 이렇게 들어가죠. 자, 죽창 들어가면서 다 죽여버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감전이라는 변수가 있죠. 거기다가 어느 정도 아일린이나 카레논만 죽여준다면 턴버프 감소가 확실하게 부족하기 때문에 크리스가 다시 날뛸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크리스가 생명인데 직사 저항을 많이 찍은 것 같은데요. 지금 직사가 하나도 안 뜨죠. 아, 일단 먹혔습니다. 하지만 플라튼의 사턴 감소로 크리스는 사망하게 됩니다.
구원을 위한
자, 이렇게 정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남은 건 아일린인데 아일린 혼자서 뭐 할 게 없죠. 화상이라는 메리트가, 화상이라는 확실한 지식이라도 들어가면 되는데 그 전에 죽을 것 같습니다. 영배 성체 끝까지 악착같이 버티는 아일린입니다. 하지만 스킬이 쿨타임이기 때문에 영광의 심판으로 마무리하는 각이죠. 자, 막타는 누가? 이계의 빛 잔인합니다. 죽여주질 않아요. 고통스럽게 고문 중입니다. 지금 빠르게 죽여야 되는데 계속 고문시키고 있죠. 마지막은 심판 대행으로 플라튼이 막타를 쳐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나컵 3, 4회전은 제이브 방대기 승리하고, 뭐 공덱 싸움에서는 직사 방대기 승리를 하면서 막 약간 가위바위보 같은 그런 개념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븐나이츠 세나컵 결승전 중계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